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는 LLM Compiler라고 하는 논문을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봤는데요. 오늘은 이 논문을 LangGraph에서는 어떻게 소스 코드로 구현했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분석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아마 오늘 내용 중에 제일 핵심적인 내용은 바로 이 AI Application Flow를 설명하는 부분이 될 텐데요. 이 부분은 조금 이따가 보기로 하고 이 소스 코드 부분을 먼저 살펴보면 이 tutorial에는 두 개의 helper files가 있습니다. 바로 mathtools.python 파일이고 outputparse.python 파일 두 가지입니다. 바로 이 mathtools.python 파일을 제가 분석을 해보니까 이 소스 코드 내용이 바로 AI Application Flow를 설명하기에 아주 잘 구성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소스 코드를 분석하면서 AI Application Flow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작성한 AI Application Flow에 대해서 설명을 한 후에 소스 코드를 분석하면 훨씬 더 자연스러울 것 같습니다. 이게 제가 만든 AI Application Flow인데요. 여기서 이 tool 부분이 바로 기존의 traditional한 함수 부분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기에 이 AI의 강력한 기능을 덧붙이고 싶은 겁니다. 이 AI와 기존의 이 tool 부분에는 그 작동 방식에서 아주 큰 차이가 있습니다. AI는 인간인 사용자의 질문의 의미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AI의 가장 큰 장점이죠. 반면에 이 기존의 tool에서는 그런 의미를 파악하는 기능이 없어요. 바로 input parameter를 근거로 함수 내에서 어떤 로직을 거쳐서 그 답을 return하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죠. 이때 input parameter는 로직이 사용할 수 있도록 숫자인지 문자인지 등의 타입에 맞게 제공이 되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의 어플리케이션을 보면 사용자가 웹페이지에 나와 있는 어떤 선택 항목을 체크를 하든가 아니면 미리 작성된 어떤 폼의 내용을 입력을 하고 submit 버튼을 눌러서 유저의 질문을 전달을 해야 되는 거죠. 바로 이 과정이 input parameter를 추출해내는 그런 과정입니다. 예를 들어서 사칙 연산을 구현하는 어떤 어플리케이션 서비스를 제공한다고 합시다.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구현을 하겠죠. 이 frontend 쪽에 두 개의 입력받는 칸을 놓고 이 가운데에는 저는 dropdown 메뉴를 아마 넣을 겁니다. 그래서 이 dropdown 메뉴에는 플러스, 마이너스, 곱하기, 나누기 뭐 이런 것을 선택할 수 있도록 구현을 하고요. 그러면 유저가 여기에 어떤 숫자를 넣겠죠. 1을 넣고 여기에서는 이 플러스를 선택을 하고 두 번째 부분에도 1을 넣고 그러면 1과 플러스와 1이 바로 이 함수의 input parameter로 전달이 되는 거죠. 1과 1과 플러스. 그러면 이 안에서 그것을 연산을 하게 됩니다. 연산이 끝난 후에 값이 return이 돼서 1 더하기 1은 2다 라는 답을 하게 되는 거죠. 바로 이게 전통적인 어플리케이션을 구현하는 과정이었습니다. 하지만 AI 시대에는 AI가 그 의미를 판단할 수 있다고 했죠. 그러면 이런 입력 폼이 필요 없습니다. 단지 하나의 입력 폼을 넣고 여기에 submit 버튼만 넣으면 됩니다. 그럼 유저는 이렇게 질문을 하겠죠. 1 더하기 1은 무엇입니까?
이것이 AI에게 전달되면 AI는 그 의미를 판단을 해서 1 더하기 1을 계산을 해서 유저에게 답변을 할 겁니다. 이때 유저는 하나 더하기 하나는 무엇입니까? 1 플러스 1은 무엇입니까? 이런 식으로 인간의 언어로 자기 나름대로 자연스럽게 여러 입력값을 넣어도 AI는 그 의미를 파악하기 때문에 정확하게 1 플러스 1이라는 것을 알고 그 답변을 주게 되죠. 이런 경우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유저가 만약에 이렇게 질문을 했다고 합시다. 하나 더하기 1 빼기 3 마이너스 9 곱하기 3 나누기 5개, 이런 입력값을 넣었다면 AI는 이것을 처리를 할 수가 있을 겁니다. 하지만 기존의 방식으로 이 질문을 처리하는 front-end 화면을 개발하고 back-end logic을 만드는 것은 굉장히 신경이 쓰이고 복잡한 일이 될 것입니다. 이런 복잡한 부분을 이렇게 간단하게 바꾼다는 것은 바로 유저에게 좀 더 user friendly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AI의 아주 큰 장점이 되겠죠. 물론 기존의 방식에도 장점이 있습니다. 정해진 규칙에 맞게 input parameter만 제대로 전달이 되기만 한다면 언제나 정답을 빠른 시간 안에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AI가 좀 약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이 유저에게 제공이 되는 front-end 화면은 자바나 파이썬, 자바스크립트 같은 프로그래밍 언어로 만들어졌습니다. 이 function 부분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프로그래밍 언어로 만들어졌고요. 그렇기 때문에 AI를 사용한 AI 어플리케이션을 개발을 하기 위해서는 기존의 코딩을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그렇다면 어떤 코딩을 알아야 될까요? 화면을 지우고 하나하나 어떤 코딩을 배워야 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AI Application Flow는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유저가 질문을 하죠. 이때 유저는 자연어로 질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많이 편해졌죠. 그것을 이 AI와 기존의 function을 이용해서 처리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 AI는 자연어를 이용하고 기존의 tool은 프로그래밍 language를 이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둘을 연결시켜주는 어떤 존재가 있어야 돼요. 저는 이것을 커넥터라고 이름을 지었는데요. 적당한 용어가 없어서 그냥 아직까지는 커넥터라고 부르겠습니다. 커넥터는 이런 것들로 구성이 될 거예요. 프롬프트고요. 이 프롬프트는 자연어로 만들어진 것이고 시스템 프롬프트, 그리고 structured output을 받기 위한 지시문, 그리고 유저의 질문, 이런 것들이 다 합쳐서 하나의 프롬프트가 되는 거죠. AI 에이전트와 같이 어떤 role이 부여가 돼서 이를 처리할 수 있도록 할 수도 있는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프롬프트 부분입니다. 이 프롬프트는 자연어로 이루어진 것으로서 AI와 소통을 하기 위한 지시문이죠. 바로 AI는 자연어로 프로그래밍을 한다는 얘기가 여기서 나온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parameter extraction이 있어요. AI로부터 받은 답변 속에서 tool로 전달될 파라미터를 추출하는 그런 과정이 필요한 거죠. 그리고 이 tool에 파라미터를 적용하기 위해서 어떤 타입도 맞춰주고 그런 일을 해야 되니까 parser 부분도 필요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프롬프트에서는 structured output을 이끄는 지시문도 포함이 되는데요. 여기에는 답변을 할 때 어떤 구조화된 형식으로 답변을 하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기본적으로 API를 이용해서 LLM과 통신을 할 때는 JSON 형식으로 커뮤니케이션을 하는데요. 여기에 예를 들어서 나이를 알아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다고 한다면 이 structured output은 이런 식으로 지시문을 내릴 겁니다. 나이에 해당되는 부분은 age라는 제목을 달고 거기에 땡땡을 치고 그 다음에 나이를 전달을 해주세요 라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그럼 LLM은 그 부분을 파악을 하고 답변을 쭉 하다가 나이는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하겠죠. 그리고 나머지 답변도 밑에 딱 출력이 될 테고요. 이런 structured output이 커넥터에게 전달이 되면 커넥터는 답변을 보고 age라는 부분을 찾겠죠. age 땡땡을 찾고 그 다음에 나오는 숫자를 추론해서 tool로 전달을 할 겁니다. 즉 extracted parameter를 이 tool로 전달을 하면 이 tool은 그 함수의 input parameter로 넣게 되는 거죠. 여기 22라는 input parameter를 넣으면 무조건 플러스 10을 하는 로직이 있다면 22에 플러스 10을 해서 32 출력이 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30이라는 숫자가 커넥터에게 다시 전달이 됩니다. 바로 이게 one cycle입니다. 이 커넥터는 거기서 판단을 하게 되죠. 이 답이 유저에게 답변할 충분한 답인지를 판단을 합니다. 사실은 커넥터가 판단하기보다는 그 답을 그 다음 단계의 프롬프트와 함께 LLM에게 전달을 하죠. 그러면 유저의 질문과 시스템 프롬프트와 그 외에 다른 여러 가지 프롬프트가 합쳐서 전달이 되고 LLM은 그것을 가지고 판단을 합니다. 아, 이 답은 유저의 답변을 하기에는 아직 충분하지 않다. 30을 더하는 tool을 이용해서 계산을 했으면 여기에 대해서 10을 곱하는 그런 로직을 다시 거쳐야 된다 라고 명령을 하죠. 그러면 커넥터에서는 이 structured output 속에서 어떤 답을 구하고 그 다음에 tool은 곱하기 tool을 사용한다 라는 부분을 추출해내겠죠. 그래서 그 부분을 extract parameter로 이 부분으로 보낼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서는 어떤 숫자와 뭐 곱하기라는 부분이 같이 인수로 전달이 되겠죠. 다른 함수일 수도 있고 같은 함수일 수도 있죠. 그건 어떻게 구현하느냐에 따라 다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 곱하기라는 사인이 들어왔으니까 그래, 여긴 플러스 10이 아니라 곱하기 10을 해서 return을 해야 되겠다. 그러면 300이 return이 되죠. 그럼 이 return value를 가지고 이 커넥터는 다시 LLM과 소통을 합니다. 이렇게 답을 가져왔으니 유저에게 답변할 충분한 답이 있으면 네가 그 답을 완성해라 라고 하면 이 LLM이 예를 들어서 이것이 충분한 답이 된다면, 즉 유저가 이 나이에 10을 더하고 거기에 10을 다시 곱해서 알려주세요 라는 질문을 했다고 한다면 지금까지 진행된 과정이 이 유저에게 답변할 충분한 답이 되는 거죠. 그럼 LLM은 답을 하라고 판단을 하고 거기에 문장을 만들어냅니다. 당신께서 질문한 것에 대한 답은 이것입니다 라는 문장을 만들어내서 커넥터로 보내죠. 이때 structured output 내에서는 이게 answer는 final answer라는 키와 value 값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커넥터는 아, 여기서는 answer라는 키에 final이라는 value가 있으니까 최종 답변이니까 AI가 전달한 이 answer를 유저에게 전달을 해야 되겠다라고 판단을 해서 최종적으로 유저에게 답변을 전달을 하죠. 당신이 질문한 답변에 대한 답은 300입니다 라고 답변을 하게 되는 거죠. 이게 모든 과정이 다 끝난 겁니다. 그래서 이 어플리케이션은 AI의 장점과 traditional function의 장점을 둘 다 이용해서 서비스를 할 수 있었고요. 그 결과로서 유저에게 좀 더 user friendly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을 만들게 되는 겁니다. 바로 이 AI Application Flow가 어떻게 실제로 소스 코드 내에서 구현이 되고 있는지 이 LangGraph에서 제공한 소스 코드를 하나하나 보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왼쪽에 있는 이 화면이 저의 Colab 페이지인데요. 이것은 LLM Compiler 이 tutorial 페이지에 있는 내용들을 옮겨온 것입니다. 그래서 영어를 한글로도 번역을 했고요. 그 다음에 소스 코드를 직접 실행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helper 파일인 mathtools.py를 이곳에 소스 코드로 아예 넣었습니다. 이 소스 코드를 분석하기 좀 더 편하실 거예요. 그럼 이 소스 코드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소스 코드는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어요. 일단 math description, system prompt, 그리고 예, 여기 additional context prompt, 이것들은 프롬프트로서 바로 이 커넥터에 있는 프롬프트에 해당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execute code 부분이 있는데요. 이것도 AI로부터 받은 답변을 어떤 구조화시키기 위해서 필요한 클래스이고요. 나중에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바로 커넥터 부분에 해당이 되는 것이고요. 이 evaluate expression은 추출된 파라미터를 전달받아서 그것을 가지고 실제로 계산을 하는 부분, 바로 이 tool에 해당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get method tool이 나오는데요. 이 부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input 파라미터로서 AI를 전달을 받죠. 그래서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이 커넥터에서 어떤 것을 처리하고 그것을 LLM과 소통을 하는 그런 것을 구현하는 그 단계입니다. 바로 커넥터 단계죠. 이 파일에는 커넥터 부분과 tool 부분이 같이 구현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 내용들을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import하는 라이브러리를 잠깐 살펴보면요. math와 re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이 tool 부분을 구현하기 위한 라이브러리고요. typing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이 tool에서 사용하는 이 파라미터의 타입들을 관리하기 위한 그런 라이브러리죠. num express 이것도 계산을 하기 위한 그런 라이브러리입니다. 그 다음에 이 LangChain으로 시작하는 모든 것들은 바로 이 커넥터 부분에서 처리를 하기 위해서 import하는 것들입니다. 바로 이 create structured output runnable은 뭔가 구조화와 관련된 것이고요. system message, chat prompt template 이것은 파라미터를 관리하기 위한 겁니다. message placeholder도 마찬가지로 파라미터 내에서 동적으로 변화되는 value들을 처리하기 위해서, 즉 삽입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placeholder 객체이고요. runnable config는 이 LangChain에서 어떠한 체인을 실행시키기 위해서 만들어진 라이브러리입니다. structured tool도 이것도 마찬가지로 입력과 출력을 구조화된 형태로 정의해주는 기반 클래스이고요. Chat OpenAI는 이 LangChain에서 OpenAI의 ChatGPT API를 사용하기 위해서 처음에 초기화할 때 사용되는 라이브러리입니다. Pydantic의 base model과 field 이것도 마찬가지로 데이터 검증과 스키마 정의 등을 편리하게 할 수 있도록 서비스를 제공해주는 그런 라이브러리입니다. 우선 처음에 이 프롬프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math description인데요. 이것은 math라는 함수와 관련된 설명이에요. 이 math라는 함수는 이 소스 코드의 맨 마지막 부분에 나옵니다. 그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에서는 어떤 것을 설명을 하냐 하면은요. 이 math 함수는 입력값이 이것이고 출력값은 이것이다 라는 것을 설명을 하고 있죠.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 math tool을 어떻게 사용되어야 되는지 LLM에게, 즉 AI에게 설명해 주는 부분입니다. 이 간단한 수학 문제가 있을 수 있고 한 번에 여러 식을 계산하지 말라. 여러 표현식을 계산해야 되는 경우는 별도로 호출을 해라. 뭐 이런 지시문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math의 작업의 수를 최소화해라 라는 지시가 들어 있고요. 거기에 대한 방법이 제시가 됩니다. 이 부분이죠. 그 다음에는 context와 관련된 지시문이 전달이 됩니다. context는 프롬프트 내에서 동적으로 변경되는 그런 값을 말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변수로 처리가 됩니다. Context는 어떤 것인지 설명을 하고요. 질문에 답해야 되는 context가 여러 개 있는 경우 문자를 목록으로 제공해라, 리스트 형식으로 제공을 하라는 거죠. 여기서 이 context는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습니다. 있는 경우에 이것을 참조하라는 겁니다. 그 이외에도 여러 가지 이 math를 사용할 경우 알아야 되는 지시문들, 이것은 하고 이것은 하지 말아야 된다, 이런 지시문들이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별도로 살펴보시면 이 소스 코드를 이해하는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여기에서 알 수 있듯이 이것은 프롬프트죠. 바로 AI에게 전달하는 프롬프트입니다. 여러분들이 챗GPT를 사용할 때 "오늘의 날씨는 어떻습니까? 라는 문장이 있죠. 바로 그것도 프롬프트이고 이렇게 어플리케이션 내에서 AI에게 지시를 하는 부분도 프롬프트입니다. 이 부분을 보면 이 math라는 함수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AI에게 자세히 전달을 하는 거죠. 이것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 함수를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한 지식이 있어야 됩니다. 즉 코딩 지식이 있어야 되죠. 그래야지 AI에게 이 traditional function을 효과적으로 잘 사용할 수 있도록 안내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시스템 프롬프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스템 프롬프트에서는 우선 무엇을 하는지 설명을 하죠. 오른쪽에 번역문을 돌렸는데요. 수학 문제를 파이썬의 num expr 라이브러리를 사용해서 실행할 수 있는 표현식으로 변환하는 그런 작업을 해야 될 경우 이 시스템 프롬프트를 사용을 합니다. 바로 수학 문제를 num expr에 바로 넣어서 실행할 수 있는 파이썬 식으로 변환하라고 지시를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는 이 지시문의 구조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데요. question 하고 땡땡하고 문제를 여기에 넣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텍스트 부분에서는 문제를 해결하는 단일행 수학 표현식을 적어 넣어라 라고 되어 있는데 예를 들어서 37,593 곱하기 67 뭐 이런 식으로 단일행으로 파이썬 표현식을 적어 넣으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는 num expr의 evaluate 함수를 사용해서 이 텍스트를 여기 전달을 하라고 하는 것이고요. 그렇게 해서 출력된 값이 바로 이 output이라는 겁니다. 코드를 실행한 다음에 받은 아웃풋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거기에서 받은 답변을 보낼 때는 이런 식으로 보내는 거죠. answer 땡땡 한 다음에 답변을 여기에 넣게 되는 겁니다. 바로 이 과정이 LLM이 문제를 가지고 오고 그 다음에 그것을 코드로 만들고 그리고 그 코드를 실행하고 출력값을 출력하는 이 과정을 설명을 한 것이고요. 예제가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하라는 거죠. 여기에 있는 question 부분에는 이런 식으로 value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execute code라고 하는 클래스가 이따가 배우게 될 겁니다. 그 클래스에서 코드는 이런 식으로 된다는 거죠. 바로 single line mathematical expression이라는 말은 바로 이 부분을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이 함수에 이렇게 인자로 전달을 하면 이 함수에서는 그것을 처리를 해서 답을 주는 로직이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답변은 이런 식으로 받게 된다는 겁니다. 답을 받았으면은 그 답을 이렇게 answer 땡땡 해서 여기에 넣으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도 마찬가지로 예제를 준 겁니다. 조금 더 복잡한 식에 대한 예제를 준 거죠. question이 이것이라면 여기에서 execute code에서 코드 부분이 이런 식으로 추출을 하고요. 이것은 num expr이 처리할 수 있는 수식으로 표현을 한 겁니다. 그리고 그 함수에 이것을 파라미터로 전달해서 아웃풋을 받아서 answer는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한다라는 것을 지시하는 프롬프트가 이 시스템 프롬프트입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은 additional context prompt죠. 이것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 추가 context는 다른 함수에서 제공이 될 겁니다 라고 되어 있고요. 이를 사용해서 문제의 요 변수나 다른 단어를 대체합니다 라고 되어 있죠. 예를 들어서 이 전 단계에서 어떤 search를 통해서 값을 가지고 왔다면 그것이 여기에 들어갈 부분이라면 이쪽으로 값을 대체해라 라고 되어 있는 거죠. 그리고 이 부분, 이 context 부분, context는 동적으로 어떤 값을 변경할 수 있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 context 변수는 아직 코드에 정의되지 않은 단계입니다. 관련 숫자를 추출해서 코드에 직접 넣어야 됩니다. 이런 지시문들이 여기에 정의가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전 정의된 프롬프트들을 필요에 따라서 가져다가 쓰게 되는 로직이 밑에 구현이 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 execute code 부분은 파이썬에서 이 데이터 검증과 구조화를 담당하는 라이브러리인 Pydantic을 사용하는 겁니다. 이 base model이 Pydantic의 가장 기본적인 모듈이죠. 여기에는 reasoning 부분과 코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reasoning 부분이 어떤 것인지 설명해 주는 것이 바로 이 field라는 모듈인데요. 여기에서 description을 해서 이것이 무슨 일을 하는 것이다 라고 설명을 하는 거죠. 이것은 원래 인간을 위해서 설명을 하기 위해, 즉 주석을 달기 위해 구성하는 건데요. 인간이 이해할 수 있는 것이니까 마찬가지로 AI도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AI도 이 description을 보고 이 부분을 이용을 할 겁니다. 바로 reasoning 부분은 LLM이 이 코드를 왜 이렇게 작성했는지, 어떤 맥락을 사용했는지 그런 것들을 설명하는 것이고요. 바로 ChatGPT o1이나 DeepSeek 같은 추론 모델을 돌렸을 때 처음에 답이 나오기 전에 reasoning 부분이 나오죠. 그 reasoning 부분에 해당되는 것이 바로 이 부분이고 코드 부분에 해당되는 것은 바로 밑에 부분입니다. 실제로 num expr 함수를 사용해서 계산할 수 있도록 추출해낸 코드를 말하는 거죠. execute code 부분은 바로 이 커넥터에 해당되는 부분이라고 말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evaluate expression이라는 함수가 나오는데요. 바로 이 문자열을 입력받아서 실제로 계산을 하는 부분입니다. 바로 이 tool 부분이죠. 문자열을 입력받아서 실제로 계산을 해서 그 계산한 값을 return하는 부분이죠. 그 다음에 지금까지 만들었던 모든 이 프롬프트들과 함수들을 사용해서 이를 진행하는 것이 바로 이 get math tool인데요. 맨 밑에 보면은 return structured tool 해가지고 이게 name이 math로 돼 있죠. 이것이 바로 처음에 이 math description에서 나왔던 이 math를 말하는 겁니다. 이 함수를 이 안에서는 math로 이름을 짓겠다라고 하는 것이 여기에 표현이 된 것이고요. 그리고 이 함수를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죠. 처음에는 프롬프트를 만들죠. 바로 chat prompt template이라고 하는 LangChain에서 제공하는 라이브러리를 통해서 만드는데요. 여기에서는 이런 내용들이 합쳐지는 겁니다. 이 chat prompt template에 이렇게 요소들을 여러 개 주면 이 여러 요소들을 하나로 합치는 거예요. 처음에는 시스템 프롬프트라는 것을 알려주는 것이고요. 거기에는 바로 이 시스템 프롬프트라는 미리 정의된 이 내용들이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여기서는 바로 계산식에 들어갈 이 코드를 추출하는 과정들을 설명을 했죠. 그리고 problem은 바로 user prompt인데요. 유저의 질문이죠. 유저의 질문을 가지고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제공된 대로 어떤 코드를 추출해내라 라고 하는 거죠. 그 작업을 하기 위한 프롬프트가 바로 이 프롬프트입니다. 그 다음은 message placeholder인데 message placeholder는 어떤 변수로 되어 있는 부분에 실제 값이 주어졌을 경우 이거를 실제 값으로 대체를 하는 것이라고 말을 했죠. 이것은 optional입니다. 그래서 대체할 값이 없으면은 이 부분이 실행이 안 되고 대체할 값이 있으면 변수 이름을 context 부분에 대체하라 라는 부분이 여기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엔 LangChain의 이 체인 개념인데요. 프롬프트와 LLM with structured output. 이 LLM은 여기 input 파라미터로 전달을 받은 거죠. 그 AI를 말하는 겁니다. 이것을 그냥 이 파이프로 연결을 해주면은 하나의 체인이 완성이 돼서 이용을 할 수 있도록 제공되는 LangChain의 기능이에요. LLM에는 with structured output이라는 모듈이 있어서요. 이것을 넣으면은 이 답변을 어떤 구조화된 형식으로 해달라라고 하는 프롬프트가, 이것도 또 다른 프롬프트입니다. 추가가 되는 거죠. 이때 참조해야 할 것은 execute code이고 이건 조금 전에 본 거죠. 바로 이 답변 형식의 타입은 처음에 reasoning 해서 reasoning 부분이 나오고 코드 해서 코드 부분이 나온다. 이 부분이 전달이 되는 겁니다. 이 안에 있는 description도 LLM에 같이 전달이 돼서 LLM은 이 부분을 참조할 수 있죠. method는 function calling이고요. 이건 with structured output에서 제공되는 기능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extractor에는 어떤 유저의 질문을 받아서 그것이 LLM을 통해서 어떤 구조화된 답변을 받고 그 구조화된 답변을 execute code로 parsing을 해서 처리하는 이 과정을 한꺼번에 할 수 있는 모든 정의들이 담겨져 있는 겁니다. Calculate expression이 실제로 계산이 처리되는 부분인데요. input 파라미터로는 problem, 유저로부터 받은 질문이죠. 그리고 context는 optional이고 config도 optional입니다. 이것이 있을 때와 이것이 없을 때의 처리 방법이 약간 다르죠. additional prompt가 추가되느냐 그렇지 않느냐 뭐 그런 로직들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chain input으로는 이 problem에 problem이 들어가고요. 만약에 context가 있을 경우에는 그것을 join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join 부분에 이 additional context prompt가 추가가 되는 겁니다. additional context prompt는 조금 전에 살펴봤죠. 그럼 이제 여기에서는 파이썬의 수학 함수에서 처리될 그 수식이 추출이 되고 그 수식을 이 evaluate expression, 아까 살펴봤던 바로 이 함수죠. 여기에서 전달이 되면 파이썬 함수에서 실제로 계산이 이루어지는 거죠. 그 계산이 이루어진 값을 받아서 그것을 return을 하는 겁니다. 그 밑을 보면은 structured tool.from function이라고 해서 이 함수 이름을 math라고 하고 이 함수는 calculate expression이고 description은 math description을 사용한다라는 것이 지정이 되어 있고요. 예, 지금까지 AI Application Flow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알아봤고요. 그리고 이것을 실제로 MathTools에서는 어떻게 구현을 했는지 소스 코드를 분석하면서 실제로 구현되는 방법을 살펴봤습니다. 이제 AI 시대에는 어플리케이션을 만들기 위해서 코딩 지식을 포함해서 어떤 지식이 필요하고 어떤 식으로 일이 진행이 되어야 되는지 개략적으로 감이 잡혔을 것이라고 봅니다. 그 다음에는 output parser.py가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connect에서 설명했던 문장들을 AI와 기존의 function이 서로 소통하는 데 도움을 주는 형태로 처리하는 그런 여러 가지 함수들이 정의되어 있습니다. 다음에는 이 두 가지 helper 파일들이 모두 import 되고 난 다음에 Tavily Search Engine이라는 tool을 하나 만들고요. 그 tool과 이 두 가지 helper 파일을 사용해서 실제로 LLM에게, 즉 여기서 정의된 GPT-4 Turbo Preview라는 AI에게 질문을 하는 것까지 예제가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질문은 이렇습니다. Problem은 이것이죠. 샌프란시스코의 온도 플러스 5는 무엇이냐 라고 되어 있고요. Context는 이렇습니다. 샌프란시스코의 온도는 32입니다. 두 가지 정보가 주어지죠. 그럼 AI는 여기서 32와 5를 추출해내겠죠. 그리고 32 플러스 5 해가지고 이것을 아까 정의했던 계산하는 함수에 전달을 하고 그 답변을 받아와서 여기에 37이라는 답변을 출력할 수 있도록 할 겁니다. 그럼 여기까지는 실행하고 결과를 확인할 수 있으니까 이것을 한번 실행해 보고 어떻게 처리되는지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처음으로는 필요한 모듈들을 다 설치를 하고요. 그 다음에 OpenAI의 API 키를 입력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LangSmith를 사용해서 그 tracing 데이터를 보기 위해서 LangSmith를 사용하는 코드를 추가를 했습니다. 여기에서는 LangSmith를 사용하기 위한 LangChain API 키를 입력을 하고요. 프로젝트 이름을 입력을 합니다. 저는 LLM Compiler 01이라고 프로젝트 이름을 명명하겠습니다. 이 프로젝트 이름이 나중에 여기에 표시가 될 겁니다. 이것은 그 LangSmith 화면이고요. 그 다음에 helper 파일들을 실행을 해서 load를 시킵니다. Math Tools를 일단 실행해서 load를 시켰고요. 그 다음에 output parser를 load를 시켰습니다. 그리고 나서 Tavily Search Engine을 tool로서 선언을 하죠. Tavily Search Engine을 사용할 때도 마찬가지로 Tavily API 키를 제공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실제로 이 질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샌프란시스코의 기온 플러스 5는 무엇입니까? 현재 샌프란시스코의 기온은 32도입니다. 라고 하고 실행 버튼을 누르면 37이라는 숫자가 여기 표시가 되어 있죠. LLM Compiler 01이라는 로그가 생성이 됐습니다. 여기서 이 부분을 클릭을 하고요. 이것을 전체 화면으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죠. 그리고 나서 로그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Get Math Tool은 실행을 하는데 0.04초 걸렸죠. 이 Get Math Tool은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었냐 하면은 LLM에게 처리를 하는데 모델 이름은 이런 것들이 있고 API 키가 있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정보들이 있죠. LLM과 관련된 정보들입니다. 그 다음에 아웃풋으로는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바로 처음에 만들었던 그 프롬프트들이죠. 이것은 실제 LLM과 소통한 이후의 답이 아니라 그 이전에 get math tool이라는 함수를 호출했을 때 처리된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name은 math라고 되어 있고요. 우리가 math라고 명명을 했죠. response format은 content가 되고요. 이것이 표시된 이유는 제가 이 get math tool 위에 traceable runtime retriever 이 부분을 추가했기 때문이에요. 이 부분을 추가를 하면은 이 함수가 호출이 됐을 경우 그 로그가 여기 찍힙니다. 그리고 이 부분들이 다 없으면은 그냥 LLM과 소통하는 부분만 이 로그에 tracing이 되고요. 저는 이 부분을 trace를 하도록 만들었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위에서 이 부분을 import 해야 됩니다. From LangSmith import traceable. 그러면 이 안에 있는 함수도 이 LangSmith에서 같이 tracking을 할 수가 있어요. Get math tool을 호출하게 되면 이 프롬프트가 이용될 수 있는 준비가 된다는 것을 우리는 여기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math 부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이 math 부분이 실제로 이 밑에서 이 부분을 run 했을 경우 나오는 로그들입니다. Get math tool은 이 get math tool 함수가 호출되었을 경우 나오는 로그들이고요. 이 부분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상단을 보면 문제는 이것이죠. 샌프란시스코의 현재 온도 플러스 5는 무엇입니까? 샌프란시스코의 현재 온도는 32입니다. 이게 인풋으로 들어가고요. 아웃풋으로는 37이 나왔죠. 이건 전체 flow가 나온 겁니다. 그 중간 단계에 어떤 과정들이 거쳤는지 알아보려면 그 밑에 단계를 보시면 돼요. 그래서 calculate expression 이 함수가 실행이 됐을 때에는 problem은 이것이고 config는 따로 없죠. 그리고 context가 이것이죠. 그래서 그 답변이 이렇게 나왔다라고 되어 있고요. 그 밑에 부분을 보시면 그것이 나오기까지의 세부 사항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Problem은 샌프란시스코 플러스 5가 무엇이냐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context가 있기 때문에 additional prompt 부분이 여기에 표현이 되죠. 네, 바로 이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context 부분은 동적으로 변경이 된다고 했죠. 그래서 context는 위에서 이것이라고 전달이 됐기 때문에 이렇게 이 프롬프트를 가지고 오면서 이 부분은 이런 식으로 실제 value로 업데이트가 된 겁니다. Context는 이거라고 전달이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의 아웃풋은 코드로서 32 플러스 5 이게 나온 것이고요. 이것을 이쪽 evaluate expression에 전달이 되면 실질적으로 계산이 되게 되겠죠. 32 플러스 5가 계산이 됩니다. 그 과정에서 reasoning 부분이 이런 식으로 설명이 됩니다. 이거는 execute code 안에 이 reasoning 부분을 설명을 하라라고 하는 이 프롬프트가 있기 때문에 이게 나올 수가 있었던 거죠. 그리고 그 다음 좀 더 세부적인 단계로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아웃풋 형식이 이런 식으로 됩니다. 이 additional context prompt가 인풋으로 들어가고요. 그리고 유저의 질문도 마찬가지로 인풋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 내용들이 전달이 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처리가 돼서 나온 게 바로 이 아웃풋입니다. 아직 LLM까지는 가지 않았어요. 이 부분이 바로 LLM 단계예요. 여기 나온 아웃풋이 LLM에게 인풋으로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시스템 프롬프트가 여기 들어가죠. 처음에 우리가 만들었던 이 시스템 프롬프트 이 부분이 여기에 프롬프트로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human prompt, 이거는 유저의 질문이죠. 샌프란시스코의 온도 플러스 5는 무엇입니까? 이것도 전달이 되고요. 그 다음에 또다시 시스템 프롬프트가 나오죠. 여기서 나오는 시스템 프롬프트는 context가 있기 때문에 바로 이 additional context prompt가 나옵니다. 그래서 전체 아웃풋은 이것이 되는 것이고 이것이 바로 그 다음 단계, 즉 AI와 커뮤니케이션 하는 단계에서 인풋 값으로 전달이 됩니다. 바로 이것이 인풋 값이고요. 방금 전에 살펴봤던 그 값입니다. 그리고 LLM에게 이게 전달이 된 다음에 LLM으로부터 받은 답변은 이것이죠. execute code 부분을 거쳐서 실행이 됐고요. reasoning 단계가 여기 나와 있고 그래서 어떤 식으로 이게 처리가 됐는지 설명이 여기서 되고 있고요. 이것은 바로 execute code에서 지정을 하는 것이죠. Reasoning 부분이 있고 코드 부분은 그 다음 단계 evaluate expression에 전달될 수 있는 파라미터 형식으로 추출을 해낸 값입니다. 바로 32 플러스 5가 여기에 전달이 되겠죠. 그러면 이 파이썬 함수에서 32 플러스 5를 계산을 해서 return 값을 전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답이 37이 나오겠죠. 그 다음 단계 Pydantic Tools Parser인 경우에는 그 전 단계에 있던 아웃풋이 여기서는 인풋으로 들어가게 되죠. 그래서 여기서 evaluate expression을 call하면서 이것을 파라미터로 전달하게 될 겁니다. 코드가 이거고 reasoning은 바로 여기에서 만들어진 것이고요. 그러면은 이것이 evaluate expression 바로 이 부분이죠. 이 부분에 이 32 플러스 5가 전달이 돼서 실질적으로 계산이 될 겁니다. 그래서 30 플러스 5가 전달이 돼서 여기서 return 받은 게 37입니다.
오늘은 AI Application Flow에 대해서 자세히 한번 살펴봤고요. 이 flow가 실질적으로 어떻게 소스 코드로 구현이 되는지 그 해당 소스 코드를 자세히 분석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 코드를 실행을 해서 어떻게 처리되는지도 한번 그 로그를 보면서 살펴봤고요. 그래서 이 질문이 들어갔을 때 이 37이라는 답변을 받기까지 그 중간 과정에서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지 그리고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하기 위해서 개발자는 어떤 코딩을 해야 되는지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토대로 AI 시대의 개발자가 되고 싶어 하시는 분들 그리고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하고 싶으신 분들, AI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하기 위해서는 어떤 코딩 지식이 필요한지 어떤 탤런트를 갖추어야 되는지 감이 잡히셨기를 바라고요. 다음 시간에는 LLM Compiler 추론 방법론을 실질적으로 어떻게 구현했는지 이 tutorial의 소스 코드를 자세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좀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